자, 2-3. 자, 요번에는 우리 주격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중에서 감각동사 계열을 배울 건데, 자, 이 감각동사들은 여기 나와 있는 거, 요 동사들은 외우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거 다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 sound 뭐뭐하게 들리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feel 뭐뭐한 느낌이 들다. 그러니까 smells bad 나쁜 냄새가 난다. sounds strange 이상하게 들린다. taste great 맛이 좋은 맛이 난다. 훌륭한 맛이 난다. feel good 좋은 기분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기분이 좋다. 그 다음 또 뭐뭐해 보이다 라는 표현들이 있는데 이건 look, seem, appear 셋 다 뭐뭐해 보이다. 특히나 이 look 헷갈려 하던데 look at은 무엇을 보다야. look at은 무엇을 보다. 그렇지만 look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올 때는 뭐뭐해 보이다. look tired 피곤해 보인다. seems heavy 무거워 보인다. appears rich 부유해 보인다. 자, 그 다음 뒤에 형용사가 올 때는 그대로 쓰지만 명사가 올 때는 이렇게 like를 붙일 때도 있어요. like. 그러니까 looks like 뭐뭐처럼 보인다. UFO처럼 보인다. Sounds like a good idea. 좋은 생각인 것처럼 들린다. 자, 이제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자, 괄호 안에서 어울리는 거. 자, 요번에는 1번하고 3번을 쌤이 풀어줄 거예요. 자, 소라는 오늘 행복해 보입니다. 기뻐 보입니다. 자, look 동사가 앞쪽에서 배웠던 2형식 감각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주격보어 형용사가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happy. 자, 그 다음에 3번은 treat이라는 단어가 여기서는 앞쪽에서 배웠던 감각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여기는 부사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감각 아님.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앞쪽에 있는 동사들을 보면서 어울리는 거 찾아서 오면 되겠습니다. 요 동사들 지금 쌤이 이렇게 동사들의 위치를 표시를 해주고 있어요. 이거 자체는 동사 고르면 되는 거고, 이건 앞쪽에서 배웠던 sound냐 그냥 sound like냐 차이가 뭐였어? 명사, 그지? 여기 dance 동사.